저는 어머님, 아버님이 모두 이 전통미술, 불교미술을 하고 계세요. 그래서 가업을 이어받는 일이라 가업 때문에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. 엄마, 아빠가 일했었던 거를 내가 하고, 내가 한 거를 우리 자식들이 하게 되고, 이런 게 집가짜, 집에서 일하, 일하는 것을 이어받는다라는 게 가업이에요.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음, 초등학교 중고등학생한테 체험하는 거를 교육하고 있어요. 그래서 교육을 많이 하고 있으면 하면서 그 친구들한테 어, 내, 나와 같은 직업에 대한 설명을 많이 해주고 있거든요. 해줘서 단청이라는 것은 물론 현장에 가서 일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까 앞에도 말하는 것처럼 디자인에 접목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어, 무대에다가 세트도 만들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옷으로, 복식으로도 만들 수 있고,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그런, 그런 부분을 설명을 많이 하, 해주고 있는데, 어, 나의 말 때문에 친구들이 꿈을 꾸는 친구들이 많게 된다 그러면 또 우리나라 친구뿐만 아니라 외국에 있는 친구들도 그런 꿈을 꿀 수 있는 기회가 된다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환경이 물론 많이 안 좋아진 거는 사실이긴 하지만 그 안 좋아진 걸, 안 좋아진 것 때문에 단청이 더 빛이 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잿빛 하늘인데 건물도 잿빛이라고 그러면 얼마나 삭막하고 암울한 거겠어요? 근데 단청은 알록달록한 색이고 화려한 것들 때문에 화려하기 때문에 잿빛 하늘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너무 감사하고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요. 음, 어, 단청이라는 것은 한국의 디자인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나라 것을 잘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쉽고 가장 멋있게 잘 표현하는 게 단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실질적으로도 제 제자 중에 한 친구는 홍대 의상 디자인을 전공을 했는데, 어, 지금 단청을 이용해가지고 영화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세트장도 만들 수, 만드는 것도 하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한국을 알릴 수 있을 만한 가장 쉬운 일이 단청을 이용해서 어, 영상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의상을 만든다든지 이런 일을 하게 된다 그러면 한국 알, 알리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